요가를 하고 운동을 하고 한 여성으로서 또 개인으로서 어떤 옷을 입고 싶었는지 되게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그라치아 구독자 여러분, 안다르 대표 신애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 되게 상처도 많이 받아서 씨이오라는 모습을 되게 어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지금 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남들한테 어떻게 보이는 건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솔직하게 정말 이런 부분을 다 보여줬을 때는 제가 만났던 사람들 대부분은 이 부분을 더 높게 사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 될 거예요. 안 될 거고 이거는 옷으로 되지 않을 거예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지만 그 순간순간마다 함께 노력했을 때 됐던 거죠. 불가능할 거라는 것들을 함께 이겨나가 보니까 서로 이제 믿음이 생기는 거죠. 전 제가 경험이 없고 나이가 어리다는 걸 인정을 하고 항상 배운다는 입장으로 많은 분들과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기 싫다. 그리고 다 놓고 싶다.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일을 하기 전에 그렇게 살았거든요. 아무 생각을 안 했을 때만 좋은 거예요. 이걸 어떻게 내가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하잖아. 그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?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차근차근 생각하는 게 크지 않아도 되게 무겁지만 그래도 한 발 나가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 일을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매 순간 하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매일매일 잠들기 직전까지 하고 내가 오늘 했던 것들을 돌아보면서 잘했던 거, 잘못했던 거, 혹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, 내가 할 수 없는 거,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거, 지금 당장 못 바꾸는 것들을 되게 명료하게 머릿속에 많이 집어넣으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야지 그 다음날, 그리고 그 다음 스텝들이 더 깔끔해져요. 많은 나라 사람들이 이 안다르라는 브랜드를 되게 친근감 있고 패션의 어떤 그런 것도 이끌어가고 싶고 또 내부적으로는 어디에도 지지 않는 복지가 강한 회사가 되고 싶고요. 아이 엄마들이 다닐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부스터 역할을 하는 것들은 늘 좀 오기가 아니었나? 내가 여기서 포기하기가 너무 싫고 저는 이 오기라는 것 자체도 결국에는 자격지심이 밑바탕이 있으니까 오는 거거든요. 이 감정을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. 뭔가 정말 내가 마음먹었다고 생각할 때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나아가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져요. 무조건 행동을 해보라 얘기를 하고 싶고 끝까지 시작한 건 조금 끝까지 가봤으면 좋겠어요. 네.